나 헌터인가? 또 내 실력 보여주지. 술단지 허수아비 나무상자. 술단지 허수아비 나무상자. 술단지 허수아비 나무상자. 여기 행추 전설캐 하는 데인데 행추 안에. 여기는 내가 폐지런 한다고 맨날 오는 곳이기 때문에 여기는 한 껌이지. 여기는 저런 고추 먹으러 오는 데라고.
성격도 참 급해.
<laughs> 야랑 어디 갔어? 은신했다. 아, 저쪽 저기 있다. 난 잡고. 아, 끼었어. 분명히 이쪽에 있거든. 뭐야? 아, 깜짝이야. 어? 뭐야? 은신했나? 가운데로 와가지고 쿨 좀 차고 여기 있다. 잡고 이러면은 거의 이겼죠? 그리고 한 마리가 이쪽에 있었거든? 이건 미리미리 없애줘야 돼.
성격도 참.
뭐야 얘? 아니 계속 앉아 있었어? 아, 이건 좀 이겼지만 충격인데? 이래서 행추를 골랐었나? 나 진짜 못 봤는데? 야, 이거는 다시 보기로 봐야겠다. 잠깐만. 뭔가 자존심 상해. 계속 저기 있었다고? 아, 아닐 테지. 기다려봐. 야, 씨, <laughs> 개소름. 저기 행추 앉아있어, 여기.
Hello.
행추 계속 있었어. <laughs> 야, 이걸 못 봤네? 와, 진짜 개쩐다.